자, 우리 시작하겠습니다. 자, 7가지 언약의 흐름. 지금 본부에서 나오는 메시지에서 거의 매주 거의 확정적으로 류 목사님이 계속 말씀하고 계시는데, 제가 보기에는 우리 렘넌트들 중에서 7가지 언약의 흐름을 아는 친구가 아마 0.5명 정도 있지 않을까. 한 명도 없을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꼭 한번 알아야 된다. 오늘은 그냥 이게 무언지 그냥 알고 소개하는 정도만 일단 하고 넘어갈게요. 자, 첫 번째, 성삼위 하나님 보좌의 축복. 자, 7가지 흐름. 첫 번째는 성삼위 하나님 보좌에서부터 시작을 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흐름이잖아요. 흐름. 흐름이기 때문에 흘러가는 거예요. 첫 번째 흐름의 시작이 성삼위 하나님으로부터 시작을 하는 겁니다. 자, 두 번째, 10가지 비밀. 자, 아는 사람. 10가지 비밀 아는 사람. 이거 우리 세계 청소년 수련회 그때도 나왔던 건데, 청소년 수련회 끝나고 우리 이제 임원들 모여가지고 그때 첫 미션홈이었나? 기억 안 납니까? 우리 저기서 같이 세계 청소년 수련회 메시지 들었잖아, 임원들. 근데 내용 기억 안 나죠? 그래서 이런 거 하는 겁니다. 자, 첫 번째, 독립. 독립이 무엇이냐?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살아남을 수 있다. 이것이 독립입니다. 자, 두 번째는 영적 사실. 영적 사실이 무엇이냐? 보이는 현실에 속지 않고 보이지 않는 영적 사실을 봐야 한다. 자, 세 번째는 역발상입니다. 이래 들으니까 살살 기억이 나지 않습니까? 역발상 이런 용어들은 기억날 만한데, 자, 가짜인 나의 틀을 깨고 내 틀을 깨고 진짜인 반대쪽을 보아라. 이해되죠? 자, 그리고 네 번째는 시너지. 우리가 시너지 효과 이런 말 하죠. 자, 모든 것에 대해서 살리는 쪽으로 시너지 효과를 받는 거예요. 자, 그리고 다섯 번째, 위기. 자, 위기 속에 반드시 해답과 응답과 기회가 있다. 동의하십니까? 답이 없노. <laughs> 자, 여섯 번째, 무결점. 아하, 잘못 썼어. 무경쟁입니다. 무경쟁. 하나님과 함께 하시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싸우지도 않고 이길 수가 있다. 우리가 어디서 많이 봤습니까? 여리고성을 점령할 때 보았던 거죠. 무경쟁. 그리고 일곱 번째, 재창조. 자, 재창조는 무엇이냐? 아무도 빼앗을 수 없고 따라할 수 없고 막을 수가 없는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응답입니다. 자, 그리고 여덟 번째는 서밋. 서밋은 영적 서밋이 되면 그 이후에 세상을 살릴 서밋이 될 수 있다라는 뜻이고요. 자, 아홉 번째는 황무지. 자, 황무지가 무엇이냐? 노바디. 노바디 알죠? 노바디 현장이 어떻게 돼야 된다고? 에브리바디. 알겠죠? 자, 그것을 살 수 있는 컨텐츠를 가져야 된다. 그리고 마지막 10번째는 절대. 하나님만이 영원한 절대적인 것을 붙잡아라. 자, 이게 10가지 비밀이에요. 자, 10가지 비밀. 그리고 세 번째는 신앙 발판 10가지. 10가지 발판. 자, 10가지 발판. 자, 배워본 사람. 신앙 발판 10가지. 내가 작년에 대학부 미션홈 할 때 대학부에서는 한번 풀어줬는데, 자, 첫 번째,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주권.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방법. 자, 그리고 세 번째, 하나님의 역사. 자, 그리고 다음은 하나님의 말씀. 일단 10가지를 다 쓰고 그 다음에 하나씩 하나씩 얘기를 해줄게요. 하나님의 주권, 방법, 역사, 말씀. 그리고 다음은 하나님의 성전. 자, 그리고 다음이 하나님의 계획. 자, 그리고 다음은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통치. 그리고 그 다음이 하나님의 섭리. 네, 하나님의 아홉 번째가 하나님의 심판이고, 자, 마지막 하나님의 상급. 내가 이걸 다 외웠었는데 기억이 나질 않네. 자, 첫 번째 하나님의 주권. 이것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얘기를 합니다. 자, 그리고 하나님의 방법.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일하시죠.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께서, 이 역사는 히스토리 그 역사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라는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성령 인도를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우리를 인도하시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말씀, 성경은 살아있고 그 말씀이 생명력이 있어서 우리의 영과 혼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우리가 이해해야 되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성전. 내가 하나님의 성전인 거예요. 내가. 그래서 내 안에 그리스도 계심을 확인하는 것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자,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은 무엇이냐? 내가 있는 곳이 선교지다.
자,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통치는 모든 생사화복 무슨 뜻인지 아는 사람? 죽고 살고 복을 받고 문제가 생기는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통치 안에 있다라는 뜻이고요. 하나님의 섭리는 뭐냐면 누구나 한 번은 다 죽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한 번 죽는 이 생명 영원한 그리스도의 복음 속에 있어야 된다 이런 뜻이고요. 자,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 천국과 지옥이 있다. 자, 하나님의 상급은 뭐냐? 전도자에게 하나님은 상급을 주신다. 자, 여기까지 10가지 발판이었어요. 자, 이제 3번까지 나왔습니다. 자, 4번은 우리 다 잘 아는 거예요. 5가지 확신. 다 외우죠, 이거는? 구, 인, 승, 기, 사. 구원의 확신, 인도의 확신, 승리의 확신, 기도 응답의 확신, 사죄의 확신. 자, 그리고 다섯 번째, 9가지 포인트. 자, 9가지 포인트 뭡니까? 높이, 넓이, 깊이, 과거, 현재, 미래, 그리고 위, 아래, 옆. 9가지 포인트를 깨달아야 합니다. 자, 그리고 요게 조금 제 걱정이 돼요. 자, 62, 여러분 압니까? 62가지. 아마 제가 얘기해 주면은 아 하고 알긴 할 거예요. 자, 62를 제가 다 써주고 싶은데 이거를 다 하면은 너무 많아. 그런데 일단 62가 뭔지 한번 봅시다. 첫 번째는 삶의 본질 21가지. 자, 이거는 우리 내가 진짜 21가지가 잘 안 외워졌는데 우리 그쵸. 무슨 찬양 그거 뭐 있지? 그 작년에 WRC 주제가 있잖아. 갈보리산 감람산 마가다락방 이거 있잖아. 서밋 타임 맞나? RUTC의 응답. 그래, RUTC의 응답 맞다. 자, 21가지. 갈보리산, 감람산, 마가다락방, 전명, 소명, 사명 속에서 일심, 전심, 지속. 아닌데 그 앞에 앞인데? 일심, 전심, 지속 앞에 있다. 당연, 필연, 절대. 그래. 당연, 필연, 절대. 일심, 전심, 지속 속에서 오직 유일성 재창조 24시, 25시 영원 속에서. 자, 하나, 둘, 셋, 넷, 다 여. 나머지 일곱 번째는 건 뭐냐?
뭐냐? 각인, 뿌리, 체질. 자, 요거는 필수적으로 알고 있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제가 써준 거고, 나머지는 자, 그냥 쓰고 넘어갈게요. 자, 두 번째 뭐냐? 62가지 중에 그 다음에 뭐냐? 서밋의 길 7개. 근데 이거는 나중에 좀 따로 풀어줄게요. 왜냐면 이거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 되는데 약간 조금 여러분 지금 하기 좀 어려워. 자, 그리고 세 번째는 기도의 원리 5가지. 기도의 원리 5가지. 구원의 감사, 말씀의 흐름, 집중, 치유, 미래. 이거 우리 청신 때 했던 거예요. 작년 청신 때 했던 거. 기도의 원리 5가지. 그리고 요거는 겹칩니다. 중복되는 거. 9가지 포인트. 이거는 좀 겹쳐요. 자, 그리고 이제 전도 전략 20개. 5 기초, 5 훈련, 5 조직, 5 미래. 다락방, 팀사역, 미션홈, 전문사역, 지교회. 얘기는 들어봤죠? 자, 여러분들 다 훈련 받고 다 배웠던 거예요. 그런데 이 62가지를 하나씩 하나씩 풀어보면 사실 우리 다 알고 있고 다 하고 있어. 근데 우리가 단지 많이 안 쓰기 때문에 머릿속에 암기를 못하고 있을 뿐이니까 여러분들 꼭 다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일곱 번째가 뭐냐? 교회 강단의 말씀 흐름. 성삼위 하나님의 보좌로부터 시작을 해서 이 흐름이 흘러갑니다. 그리고 10가지 비밀을 통해서 우리에게 우리가 렘넌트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알려주시고, 그 다음에 우리에게 이 10가지 발판, 신앙 발판 10가지, 우리의 신앙이 무엇 위에 서 있어야 하느냐 발판, 그리고 5가지 확신을 가지고 9포인트를 가지고 세상을 볼 수 있는 눈을 가지며 이 62가지 우리의 삶, 62가지 삶이에요, 삶. 이거는. 그게 결국엔 흘러서 마지막에는 교회와 강단과 말씀의 흐름까지 이어가야 된다. 알겠어요? 여러분들 이거 다 외울 필요는 없어요. 다 외워지지도 않을 거고. 그런데 어떻게 흐름이 흘러가고 있는 거는 여러분들이 알아야 됩니다. 알겠죠? 이거 여러분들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그리고 대부분 렘넌트들 모르고 있을 거예요. 근데 우리 임원들, 특히 우리 리더들은 여러분들이 다가 아니더라도 내가 이곳에서 하나님 나에게 깨닫게 해주시는 거 다 붙잡고 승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15분밖에 안 했어요. 금방 끝났죠? 자, 우리 잠깐 기도하고 마칩시다. 자, 우리 하나님 앞에 여러분이 조금 소통하는 그런 기도의 시간이 됐으면 하는데요. 우리가 용어를 배우고 그 용어를 가지고 무엇을 써먹어야 된다 이게 아니고, 지금 이 복음의 흐름이, 본부의 흐름이, 강단의 흐름이, 말씀의 흐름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우리가 파악을 하고 있어야 돼요. 우리가 강을 봤을 때 낙동강 보면은 흘러가는 거 지류를 우리가 다 알고 있습니까? 그런데 어떻게 흘러가는지 알잖아요. 저기 이제 위에서부터 흘러내려온 강물의 지류가 낙동강을 지나서 이제 우리 남해와 동해로 이렇게 빠져나가는 그 흐름 속에 우리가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말씀의 흐름이, 복음의 흐름이 흘러가는 거를 내가 명확하게 인식을 하고 있어야 돼. 절대 고여있지 않습니다. 복음은 멈춰있지 않아요. 흘러가고 있어요. 그 흐름 속에 우리 렘넌트들 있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같이 짧게 우리 1분만 기도하고 마치도록 합시다. 같이 기도합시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7가지 언약의 흐름에 대해서 알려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정말 이 시간 이것을 통해서 무언가 연구하고 배우는 것이 아니고 진짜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복음을 가지고 언약을 가지고 어떻게 그것이 흘러가게 하시는지 우리가 그것을 확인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그 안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 복음을 가지고 나를 인도해 가시는지 그 흐름 속에 있는 나를 발견하게 하시고, 우리 렘넌트들이 진짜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방법을 알아서 하나님, 우리가 정말 앞으로 이 시대를 살리는 서밋 렘넌트로 완전히 세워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해서 이 땅에 역사하시고 이 세상을 구하시고 시대를 구하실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살아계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